음, 쌍꺼풀 졌어요. 피곤한지. 아, 여기로 가는 거 아니야? 들어갈 수도 있네.
가보자.
네.
조심히 걸어가. 아래 보면서
알았어.
샌들이라.
어, 조심해야겠다. 이 계단을 올라갈 것인가 말 것인가.
그래서 없이. 나도 저기 가서 자. 여울 것처럼
아, 이거 밑에 생크림 같은 걸로 고정해놨다.
흘러내린 거야?
아니, 그냥 밑에 깔아놓은 것 같아. 고정시키려고.
아, 아까 그 하트 타투.
짠. 짠.
네.
와우.
여기 바로 아래 저기 노란색 지붕 있는데 어린이광장 가면. 아 찍어, 아 찍어, 아 다 찍어버려.
뭔 소리야? 뭘?
네, 여기서 내려가. 손을 흔들어.
와.
오.
귀여워.
눈이 어떻게 변하나?
완전 예쁘게 생겼다.
애기다.
완전 미묘야.
눈도 다 있어.
너무 예쁘다.
도망갈라 그래.
어디가?
어, 올라온다. 먹고 싶은가 봐.
아, 귀여워.
안녕.
귀엽다.
사람 애들 무서워하네.
아, 귀여워. 아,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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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
귀여워.
당황하네, 막.
아이고, 예뻐. 아, 너무 예뻐. 아이고, 예뻐. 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아, 귀여워.
해운대 비치. 나름 테라스가 있구만. 어, 그리고 일로 나가면 ocean view.
해변에 약간
응. 맞아.
다녀봐.
발로 간다.
둥둥 떠다녀봐.
둥둥.
좋아 보여.
좋아.
미쳐.
아직 저녁을 못 먹어서 돌아다니면서 밥을 먹을 걸 찾고 있어요.
이거 맛있을 것 같지 않아?
뭐야, 치킨이야?
여기 앉아도 좋은데.
어쩔 수 없지 뭐.